사실 딘트하면은 조금 더 특별한 날, 나를 더 빛내줄 수 있는 옷이 필요할 때 찾아주시잖아요.
네. 음.
우리가 좀 가장 특별해야 되는 날, 생일잔치가 될 수도 있겠고, 이거는
맞죠?
아.
공주들의 생일 파티 룩이에요, 사실.
<laughs>
그래서 그런 날 아이 친구들과 이렇게 식사하시면서 사진 남기시기 너무 좋은 핀턱 미니 원피스이고요.
네. 오.
아이보리 핑크, 블랙까지 사이즈 보여드리고, 컬러 보여드리고 사이즈 스몰 미디움 있습니다.
네.
핏되게 입으시는 기준, 허리 기준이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거는 약간 정말 그 모래시계라고 하죠.
음.
아워글래스의 모양으로 쉐입 자체를 굉장히 좀 강렬히 잡아놨다 보니까 이 쉐입 자체로도 유니크한데 거기에 실키한 이런 광택감까지 나서 이 원피스 하나로 그냥 너무나도 유니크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생일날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떤 명품 옷을 이렇게 둘러서 나를 표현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오늘 13만 원대로 그냥 너무 특별한 미니 원피스 한 벌로 나의 생일을 좀 기념해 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음. 아. 네.
요 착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뭔가 일반적인 옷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쉐입을 굉장히 좀 강렬히 뽑아냈다 보니까 약간 케이지 원피스?
음. 음.
이렇게 세 장 안에 갇혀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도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아. <gasps>
그래서 아이돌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탑 배우분들이 명품 행사장 가실 때 요런 라인 딱 챙겨 입고 가셔가지고 사진 찍는 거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중요한 자리 많으신 분들께는 요거는 좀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메리키님께서 따님분 결혼식 신부 여동생이 입으면 예쁘다고 구매하신다고 핑크 컬러 해주셨는데 확실히 조금 진짜 내가 내
아.
<gasps>
가족의 결혼식 갈 때 내 옷이 더 중요하거든요. 뭘 입을지 고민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언니인데 결혼한다. 그럼 동생 원피스 한 벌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13만 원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우리 동생 가장 공주로 예뻐 보일 수 있게끔. 그죠? 내가 언니가 이제 시집 가는데 우리 동생 안 예쁜 옷 사주고 싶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네.
신부보다 더 예뻤으면 좋겠거든요. 사실 동생은.
음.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자매라고 하시면 언니면 블랙 컬러, 동생은 핑크 컬러 가시면 될 것 같고 2부 드레스로 주인공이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같이 입어주면 얼마나 예쁠까요?
어머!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원피스는 저희가 9522번으로 보여드리는데 9521번으로 원래는 이런 매트한 원단으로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요거는 사실 좀 두께감이 있어서 지금 한여름까지 못 입거든요.
네.
근데 여름철에 좀 가볍게 원단감 다르게 그리고 또 실키한 원단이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더 고급스럽게 나와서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을 보여드렸을 때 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요 매트한 원단보다 요 실키 원단 나왔을 때 반응 확실히 달랐거든요.
음? 음. 네.
아무래도 요런 좀 어차피 좀 독보적인 쉐입의 원피스이다 보니까 원단감까지 광택으로 가져가시는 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 은은한 광택감이 폴리에스테르에서 오는 광택이 아니라 텐셀과 레이온 혼방 소재에서 오는 은은한 광택감이어서 그런지 이 바디라인을 진짜 타이트하게 딱 잡아줘서 진짜 어디 새장 속에 있는 인형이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케이지로.
케이지룩 아니면은 진짜 바비 인형 룩으로 조금
<laughs> 맞아요.
네.
칭해주고 싶을 정도예요.
정말 여성이 가장 이제 선호하는 바디 실루엣인 모래시계형을 잘 커버해주고 있는 미니 원피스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희 딘트 브랜드가 셀럽들이 사랑하는 브랜드잖아요. 행사장 가실 기회가 있으시다라면 요 원피스 꼭 픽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키가 작으신 분들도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 저희 항상 긴 제품을 가져오면은 또 저희가 딘트가 좀 키가 크신 분들도 좀 편하게 구할 수 있게 좀 키가 크신 긴 제품이 많은데 그 긴 제품 들어오면 항상 댓글에 수선 가능한가요?
네. 네.
어디까지 잘라야 될까요? 이런 고민 되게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수선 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미니 기장감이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안쪽에 안감 다 있으니까 편안하게 착용하실 거고, 왜 지난번 라이브 때 저희가 보였던 미니 원피스인데 골반 라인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걸, 상의는 되게 일반적인데
네.
맞아요.
골반 라인을 포인트를 줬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워낙 그 아이돌 분들도 골반을 이렇게 강조해서 나오기도 하고, 뭐 골반 패드가 탑재되어 있는 청바지, 뭐 골반뽕 청바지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내 다리가 어느새가 좀 밋밋해 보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럴 때 별 큰 뭐 시술이나 이런 거 없이 요렇게 옷으로 체형 커버
옷으로.
그쵸.
해보시면 되다 보니까 요즘 시대는 이 골반 라인을 강조하는 게 허용이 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원피스로 한번 연출 같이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 제품도 우리 혜란님 워킹 만나본 뒤에 제가 디테일 챙겨드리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혜란님은 진짜 확실히 모델이시다 보니까 각선미가 진짜 딱 짧은 거 입었을 때 드러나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게 소원을 말해봐.
좋습니다.
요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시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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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것도 저희 한 디테일 한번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네, 9522번의 핀턱 미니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보리와 핑크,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모델분 사진 속에 아이보리 착용을 해주셨네요. 동일한 아이보리 컬러 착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아이보리가 주는 좀 화사함이 담겨져 있고요. 원단 자체가 이런 세틴 원단감이라서 더 좀 dressy한 느낌이 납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좀 같이 좀 보여드려보고 아이보리, 핑크, 블랙 세 가지 컬러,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 오늘 13만 원대로 열려 있고요. 오늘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이어링까지도 너무나도 찰떡으로 잘 어울린다는 거 많이 참여해 주시고 두 분 추첨해서 드릴 건데 잠시 뒤에 발표됩니다. 55분까지 계속 참여 이어주시고요. 요거 착용하시는 방법은 그냥 미니 원피스라 뒤쪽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시는 건데 되게 탄탄한 지퍼 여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거 한번 봐주시고 그냥 착용만 했다 하면 요렇게 완전 모래시계형의 쉐입이 잡히는 톡톡한 쉐입이 유니크한 원단입니다. 근데 이게 쉐입만 잡혀있는 원피스가 아니라 요렇게 자켓처럼 한번 겹쳐 입은 듯한 느낌? 여기에 한 번 더 원단을 요렇게 감싸 입은 듯한 느낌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뒤에서 잠궈 입는 건지 앞으로 버튼을 감은 건지 하는 느낌의 원단 요렇게 커팅되어 있는 거 같이 한번 봐주시고 숄더에 패드가 따로 없습니다만 굉장히 와이드하게 뽑아져 있고 원단 안쪽으로 한 번씩 더 감아 넣어놔서 마감까지도 깨끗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패드는 따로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허리 라인 이렇게 딱 강조된 다음에 다시 한번 골반 라인 뽕긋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총장 83cm입니다. 169cm 기준으로 무릎에서 딱 한 뼘 올라오는 그렇게 부담 없는 기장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약간 좀 와이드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그래도 속바지 하나 정도는 같이 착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패드 있어 보인다고 했는데 원단이 약간 힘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패드는 없습니다만 얘가 원단 힘있게 솟아있다라는 라인 같이 봐주시면 되고, 어깨를 살짝 덮어주는 캡소매 형태로 떨어지다 보니까 sleeveless인데도 여기서 지금 빠지는 게 아니라 어깨 부분을 살 감싸주고 위쪽이 숨겨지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더 날씬한 부분도 노출돼서 체형 커버까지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두 개 사셨다고 하면 이게 구매 인증 번호가 두 개면 두 번 참여가 되나요? 요거 저희 한번 체크. 아, 어차피 한 번이에요. 아, 그냥 한 번만 해주시면 된다고 하네요. 저희가 체크하겠습니다. 한 번만 해주시면 구매 인증은 들어와줄 거고, 요거 이어링 너무 예뻐서 당첨 안 되면 사야겠다고 해주셨는데, 요거 너무 예쁘죠. 약간 플라워의 모양인데 이 플라워 모양을 이루고 있는 이 소재 자체가 진주 펄 느낌으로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진주 이어링을 꼈을 때 어울렸던 그 옷들의 진주 이어링이 아니라 이 진주 펄 느낌을 내고 있는 플라워 패턴을 하나 올려주면은 조금 더 이렇게 여성스럽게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보리 컬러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첫 번째 샀어요. 코랄 샀는데 언제 배송될 거였는데 1착 같은 경우는 저희 다음 주 배송 예정이고, 2착장이 3번 착장 배송이 저희가 요거는 이번 주였나요? 아까 저 여기 띄어놔 주셨었는데 요거는 금요일 발송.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지금 세 번째 원피스는 금요일 발송이니까 이번 주말에 혹시 중요한 행사 참석이 있으시다면은 요거 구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지금 스몰 입었어요. 요건 스몰 입어지고 허리만 타이트하다라는, 가슴이랑 허리 정도만 딱 타이트하게 잡혀지는데 그렇게 낑기는 정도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가슴 둘레 그때 제가 체크했을 때 85였던 것 같거든요. 85였는데 제 둘레가 요거 입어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또 다시 한번 모여서 아이보리, 핑크, 블랙까지 세 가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핑크도 되게 베이비한 핑크 컬러인데다가 이런 세팅 광택감이 들어가니까 핑크가 좀 어려 보이는 그런 핑크가 아니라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컬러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블랙은 또 차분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착장까지 보여드렸고 구매 인증 여기까지 저희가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이 예쁜 이어링을 받아가실 당첨자 두 분 저희 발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5, 4, 3, 2, 1.
4, 3, 2, 1.
네, 오늘의 당첨자는 김유선 고객님, 이채윤 고객님 두 분 축하드립니다. 혹시 당첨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이어링 정보를 좀 저희 드릴 수 있을까요? 이어링 번호랑 가격을 조금 안내드리고 싶은데,
네.
네, 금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 맨 윗장에 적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PPT에서 맨 윗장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안내 드릴게요. 저도 살려고 AJ6252번의 이어링입니다. 6252번 혹시 당첨 안 되셨는데 너무 예뻤다 하시면 이거 구매해 보시면 좋겠고요. 12,000원으로 금액도 너무 좋네요. 이것도 같이 구매 이어가 보시고요. 오늘 저희가 라이브에서 보여드렸던 착장들 가격은 90분이니까 12시 30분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천천히 마저 둘러보시고 최종 결정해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AJ6252라고 해주셨는데 아, 메리키님 이어링 거 말씀해 주셨군요. 살려고 들어가셨네 이미. <laughs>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어링까지 함께 구매해 보시기 바라겠고 요 마지막 착장은 바로 내일 발송될 거고 나머지 1, 2번 착장은 다음 주에 순차 배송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예쁜 옷 입으시고 여름철에도 예쁜 기억 많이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